제이슨킹 수학입니다.
자, 마이너스 일, 이지. 다음 마이너스 이, 영이 되겠지. 일, 마이너스 여기 있네. 일, 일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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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넓이를 구해야 된다, 그치?
음, 얘는 사다리꼴 아닌가요?
사다리꼴이 아니, 애매하지. 이건 어떻게 하면 아예 그냥 박스를 딱 쳐버려, 이렇게. 여기서 요거, 요거, 요거 세 개 빼면 되지.
아, 삼각형 빼면 되구나.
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일까?
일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, 아니 삼이요, 삼, 삼, 삼.
그렇지, 삼이 되겠지. 또 이게 마이너스고 이러니까 이거 삼이 되겠지. 넓이는 구가 되지.
네. 구 빼기
빼기 여기 이, 일은 이인데 그럼 넓이 일이고 삼에 이니까
삼에 이니까 육.
육이니까 삼이 되겠지. 여기는
일.
이, 이니까 이가 되겠지.
네.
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을 빼면 되지.
그러면 삼이요.
삼이 되겠지. 삼이 답인 거지.